반갑습니다. 찌롱입니다. 드디어 11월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를 드디어 발표를 하게 됐어요, 여러분. 너무 늦어가지고 너무나 죄송합니다, 여러분. 총 10분께 파리바게뜨 이용권 드리기로 했던 거 당첨자 리스트를 지금 옆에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거고요. 이분들은 덧글로 1월 10일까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해당 이메일로 파리바게뜨 이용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신받으신 메일에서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하시면은 자동으로 이용권이 발송되니까 메일 참고하셔가지고 잘 받으시면 되고, 원래는 제가 연말 이벤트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연말 이벤트도 준비를 못 해가지고 1월 연초 이벤트를 또 준비 중이에요, 여러분. 2020년 쥐의 해 아니겠습니까? 좀 더 풍성한 상품으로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여행 영상이 업로드 안 되는 거 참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조금 더 다양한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벤트 일정 그리고 이벤트 상품 뭐 이런 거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시면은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